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0절부터 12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독신의 조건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본문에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한다면 이라고 하는 말을 직역하면 만일 사람의 이유가 아내에 대해서 이 같은 경우라면 이라는 뜻으로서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는 경우에 해당하는 아이티아라고 하는 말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람의 이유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에게 이혼을 요구할 수 있는 이유나 조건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것은 조건의 까다로움과 더해서 이혼이 불가하다는 예수님의 너무나도 엄격한 결혼관에 대해서 불평하는 제자들의 극단적인 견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아마 그 당시 사회가 이혼이나 재혼이나 처벌 두는 제도가 성행하고 있던 시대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기 불가능한 것이고 이상적인 것으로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본문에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라고 하는 말에서 좋겠다로 번역된 쉼페로라고 하는 말은 뭐뭐와 함께라고 하는 뜻이 있는 전치사 쉰과 열매를 맺는다, 결실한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동사 페로라고 하는 단어가 합하여진 단어로서 결실을 가져온다, 모은다, 유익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습니다. 이런 말을 제자들이 하는 것은 제자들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여자를 업신여기고 작은 꼬투리라도 있으면 이혼을 불사하며 결혼의 신성함을 가볍게 여기던 당시의 이혼 풍조에 깊이 젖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제자들에게 한 여자에 대한 충실한 결혼 생활을 예수님이 요구한 것은 제자들에 대한 억압이자 구속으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혼해서 사는 것보다 차라리 독신으로 사는 편이 낫겠다고 얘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제자들의 생각은 결혼이 하나님의 선물이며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배우자에게 충실할 때 더 큰 기쁨을 얻는다는 매우 기본적인 진리조차 모르는 매우 이기적이고 경박하고 가벼운 생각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고 하는 말에서 타고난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된 디도미라고 하는 말은 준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본문에서는 수동형으로 쓰였는데 수동형은 신적인 수동태로서 자신의 의사와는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완료형으로 쓰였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그렇게 타고난 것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결혼 생활의 번거로움 때문에 오히려 독신 생활을 선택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독신은 인간의 의지로 선택할 수 있는 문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자신의 인위적인 생각으로 독신을 선택하는 것은 유익보다 손실이 많으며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한편 예수님의 답변 중에서 이 말은 제자들의 극단적인 생각인 장가들지 않는 것이, 즉 독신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받는다라고 하는 뜻을 지닌 헬라어 동사 코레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릇이 일정량의 빗물을 받듯이 어떤 것을 위한 공간의 자리에 담겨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단순히 지적으로 이해하는 범위를 넘어서 그와 상응하는 도덕적인 의지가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말을 받는다고 하는 표현은 말 그대로 전적인 의지로 따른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나 결혼을 하지 않는 독신이나 금욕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타고난 자라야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타고난 자라고 하는 말은 결혼 문제에 있어서 인간적인 고집이나 선택에 의해서 자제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부름받고 은혜를 입어서 믿음으로 응답함으로써 결혼을 자발적으로 포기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공동 번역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절에 새 모습의 고자를 예시함으로써 본문의 의미를 더욱 확실하게 소개해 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본문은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본문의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는 선천적인 성불구자나 성욕이 완전히 끊어진 자를 가리킵니다. 여기서 고자에 해당하는 유노코이라고 하는 말은 원래 침실을 맡은 자라고 하는 뜻으로 고대 동양에서 왕의 침실에 수종들던 내시가 모두 거세 당한 자들이라고 하는 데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한편 이스라엘에서 고자는 제사장이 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총회에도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본문의 사람이 만든 고자와 관련해서 고대 동양에서는 왕의 아내들에게 수종드는 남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생식기를 거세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왕의 부인과의 성적인 접촉을 금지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여자가 제사장인 이교도에서도 그들을 돕는 남자들을 거세했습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에 있는 다이아나 신전에서 일을 하는 자들도 거세했습니다. 선천적인 고자나 내시나 환관과 같은 특수 계급의 고자는 모두 장가를 들 수 없도록 만든 사람들로서 성욕에 대해서 자발적으로 자제하는 자들이 아니라 성욕 자체가 생겨나지 않도록 수동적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이제 절제하도록 만든 자들이었습니다. 본문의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고자된 자에 관련해서 대표적인 사람으로 오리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천국을 위한다라고 하는 말은 천국을 얻기 위해서라고 하는 뜻보다는 천국의 요청과 천국에 대한 깊은 관심 때문에 독신 생활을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해서 아내를 기뻐할 일에 골몰하고 장가를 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주께서 기뻐하실 일에 열심을 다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는 참된 고자는 육체적인 쾌락에 빠질 수 없도록 된 사람이 아니라 육체적인 쾌락을 거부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한편 본문의 말씀은 결혼을 천박하게 본 것이 아니라 결혼을 능가하는 가치, 즉 하늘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서 결혼을 희생하는 것이 고귀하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본문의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라고 하는 말은 모든 인간에게 적용되는 절대적인 규범이나 명령이 아니라 영적인 고자로 부름받은 소수의 사람들의 선택적인 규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받은 바 은사의 다양성에 따라서 되어진 자발적인 선택의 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나 예수의 제자들은 독신 생활이 결혼 생활보다 더 거룩한 것으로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복음 사역에 있어서 최고의 차원으로 간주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유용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특별한 소명을 부여받았다고 한 것입니다. 만약 스스로 이러한 생활이나 훈련을 자처하는 사람들은 우정에 불타는 것보다는 결혼하는 편이 낫다고 하는 바울의 권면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께서는 독신으로 지낼 수 있는 세 가지 경우를 말씀했습니다. 첫째는 선천적인 성불구자와 궁중의 내시입니다. 둘째는 이교 사원에서 거세되어 봉헌된 자와 같이 후천적인 성불구자입니다. 셋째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독신으로 지내는 경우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특별한 경우이기 때문에 독신은 보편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본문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본문에서 뭐뭐 할 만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된 디나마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뭐를 할 수 있다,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할 수 없는 사람도 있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이 말을 받을 만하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코레인이라고 하는 말과 받을지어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코레이토라고 하는 말의 원형은 모두 도달한다, 차지한다라고 하는 뜻을 지닌 코레오입니다. 이 코레오라고 하는 말 역시 독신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자가 있는 반면에 도달하지 못하는 자도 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본문은 도달할 능력이 있는 자만 도달하라는 명령으로서 독신은 인위적인 강요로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